부잣집 딸이던 내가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질 줄이야.
고물 오토바이.
뭐 하는 거야?
가난뱅이 동생 결혼 축하해주러 왔지. 덕분에 모든 재산 내 몫이 됐잖아.
전생에 무슨 원수라도 졌어요? 심보가 못됐네.
가난뱅이랑 말 섞을 시간 없어. 내일 고려청자 경매받아 아버지 드릴 거거든. 기분 좋아. 나한테 지분 주면 금액만 1,300억이야. 1,300억이면 너와 난 완전 다른 세상 사람이 되는 거라고.
뭐라고?
나는 재벌 상속녀. 너는 그냥 가난뱅이지 뭐.
1,300억? 여보, 우리도 그 경매장 가자. 우리가 낙찰받자. 1,000억 부자 돼서 이 가난에서 벗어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바로 준비할게.
잠깐, 나 돈 한 푼도 없는데 무슨 경매장을 가?
명품 드레스, 명품 가방 떨이세일.
현실은 마음 같지 않은데.
아, 돈도 못 벌었는데 몸 살았나 봐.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 야, 어디야? 빨리 와.
회장님, 지금 바로 갑니다. 여기 있는 옷들 전부 주세요.
전부 다 하면 5장. 500만 원.
비서와 상인 눈빛이 오간다.
5억 오케이, 전부 주세요. 여기 5억 있습니다.
이런 푼돈으로 좋아할 줄 알았으면 10억 준비시킬 걸 그랬어.
이게 무슨 냄새야? 가난 냄새가 진동하네. 이런 고급 매장에 너 같은 거지가 왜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포장해주세요.
이건 내가 맘에 들어하면 모두 갖겠다는 거야?
이것도 포장.
가게 통째로 살 능력 없으면 방해하지 마.
누가 돈이 없다고 했어? 돈 생각하면서 쇼핑해본 적 없어. 여기 걸린 옷 전부 다 포장해주세요.
여보, 우리 언니가 이렇게 머리가 비었어. 조금 자극했을 뿐인데 이런 멍청한 짓 하네.
흥.
집으로 돌아온 부인.
왜 망가졌지?
서프라이즈 내 좋은 언니가. 좋은 드레스는 너랑 안 어울려.
또 너야?
여보, 내가 준비했어.
이건 낮에 첫눈에 반한 드레스잖아. 어떻게 준비했어?
비밀.
너무 좋다. 너무 고마워. 갈아입고 올게. 나 어때?
최고지.
드디어 경매장 운명의 시간이 다가온다.
이번 경매회에서 대미를 장식할 고려 왕건이 사용하던 고려청자 시작가 1억.
1억 1천.
와, 아가씨는 역시 달라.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집중된다.
2억.
너희들은 여기 왜 왔어?
구경하러 왔을까봐?
같은 수법을 두 번 쓰면 재미없어. 내가 나랑 어떻게 겨루는지 보자. 3억,
겨뤄보면 알겠지. 4억.
4억 5천.
5억.
1억이면 될 걸 5억까지 올리다니 머리에 문제라도 있어?
내 마음이야. 그렇게 화내는 거 보면 돈이 없나 봐.
이 그릇은 전 세계에 단 하나뿐이래.
절대 질 수 없어. 5억 5천.
어떡하지?
가진 건 없지만 물러설 수 없다.
두려워하지 마. 반드시 우리가 이길 거야.
허풍도 자기 능력 보고 떨어야지.
5억 5천 1차, 5억 5천 2차, 10억 1차, 10억 2차, 10억 낙찰.
10억.
망했다, 망했어.
거지 주제에 어떻게 10억이 있어? 감옥 갈 준비나 해. 빨리 끌어내.
놔줘. 뭐 하는 거야?
손대! 신성그룹 회장님은 1,000억이라도 지불할 수 있어? 회장님, 이건 제가 사모님께 드리는 만남의 선물입니다.
숨겨진 진실, 모든 걸 뒤집는다.
이 사람이 신성그룹 회장이라고? 설마 진짜야?
자기가 신성그룹 회장이었어? 혹시 이거 꿈인가?
행복은 뜻밖의 찾아오죠. 오늘도 작은 기적을 바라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스님, 저 시집가면 진짜 죽어요. 제발 숨겨주세요.
난 청소하러 온 사람이에요.
앙? 뭐야, 스님 아님?
아가씨 집에 가시죠.
나 시집 절대 안 갈 거야. 그 사람은 남자를 좋아한다고요.
그건 네가 결정할 게 아니야. 너만 없어지면 이 집은 이제 내 거야.
언니. 야호, 드디어 해방이다. 그 독한 새엄마랑 언니한테서 벗어났어.
절에 들어가는 것보다 계모를 피해 억지 결혼을 선택한 그녀.
아, 꽤 잘생겼네. 아깝다. 뭐 하는 거야?
평생을 뒤바꿀 이상한 거래가 시작되려는 순간이었다.
이 결혼 계약서에 서명하면 1년 후 자동으로 헤어져요. 매달 3천만 원씩 드릴게요.
3천만 원요?
사랑 없는 결혼, 돈과 소문만이 그들을 묶었다.
소문대로 정말 남자를 좋아하나 보네. 서명할게요.
서명과 함께 그녀의 인생은 새로운 무대에 올랐다.
뭐가 들어갔나?
회장님, 제가 봐드릴게요.
여보, 제가 방해한 것 같네요.
뭐 하러 왔어요?
아, 간식 드리러 왔어요.
겉은 웃어도 비밀은 폭풍처럼 몰아칠 터였다.
오늘 밤 회사 모임에 같이 가요.
좋아요.
조사 완료했습니다. 계모가 소문을 믿고 친딸 대신 아가씨를 강제로 보낸 겁니다.
이번 결혼만 성사되면 내 딸은 부자야.
강제로? 꽤 좋아하던데.
하지만 진실은 가족의 욕심과 배신으로 얼룩져 있었다.
우리 남편 왜 안 오지?
어머, 우연이네.
동생을 괴롭히는 배다른 언니와 그녀와 바람난 전남친.
뭐 하는 거야?
뭘 무서워해? 넌 어차피 신성그룹 부회장한테 시집 갈 거잖아. 네가 사라지면 이 자린 내 거야.
참아온 분노가 드디어 터져나왔다.
누군가 했더니 쓰레기랑 쓰레기통이네.
넌 왜 혼자인데? 네 남편 다른 남자랑 함께 있는 거 아니야?
남편은 말이지.
여보 늦었어요. 내 술자리에 당신들 초대한 적 없는데? 내 아내 불쾌하게 하면 처형이라도 당장 나가세요.
회장 남편 있는 것도 나쁘지 않네.
시기심에 뭔가 꾸미는 두 사람. 비서가 부인에게 줄 반지 사이즈를 맞춰보자 언니는 작전을 시작했다.
죄송해요.
저기 보세요. 구회장이 남자 손잡고 있어요.
정말 남자를 좋아하는 거였어?
소문이 사실이었네.
진짜였어?
나도 대시해볼까?
그럼 결혼은 왜 한 거야? 안 돼. 내가 나서야 해. 우리 남편 구해줘야겠어.
모두가 등을 돌려도 그녀는 사랑을 선택했다.
누가 우리 남편이 남자 좋아한대요? 우리 사이는 아주 좋아요. 소문 따윈 우리 사랑 못 막아.
긴급 뉴스 떴어?
서 기자, 남자 좋아한다는 글 정말 인기네?
자극적인 소재를 사람들이 좋아하니까요.
거짓 소문에 나락가겠네.
나락가든 말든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가짜뉴스였어?
남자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방금 당신이 저한테 키스했어요. 이제 제 차례죠?
거짓 소문을 이겨낸 그녀. 모진 세상도 결국 사랑 앞에 무너졌다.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영상 전달해드리겠습니다.